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폰트 바뀐 기념으로 사연 들어갑니다. 주제, 이게 좋아하는 건가요? 저는 3학년 땡땡땡입니다. 근데 학교 회장입니다. 또 제가 관심 가는 남자애가 있고요. 그 남자애는 키도 크고 공부도 그럭저럭하고 달리기 대표이고 피구도 잘합니다. 저도 근데 키가 큰 편이라 작은 애들은 안 좋아합니다. 좋아하는 거 맞을까요? 익명님 사연 잘 들었고요. 제가 생각하기엔 키가 크든 작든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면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 키 작은 남자가 싫다고 했는데 호감이 간다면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? 좋아하는지 아닌지 그 애한테 다가갔을 때 어떤 기분이 드는지 확인해보세요. 여러분도 익명님을 위한 댓글을 날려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윤아이 라디오였습니다. 남은 감상 즐기고 가세요. 다음 사연에서 만나요.